오늘은 국물맛이 끝내주는 김치 우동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해 볼게요. 고고! 처음에 적당량의 김치를 가위로 잘라주세요. 김치를 다 잘랐으면 냄비에 기름을 조금 둘러주세요. 그 다음 냄비에 김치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반 큰술 넣어주세요. 지금부터 김치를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음, 김치볶음 냄새 너무 좋아요. 김치를 다 볶았으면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부어주세요. 우동 액상스프도 넣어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우동면을 넣어주세요. 면을 다 넣었으면 이 분 정도 맛있게 익혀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우동이 맛있게 익은 것 같은데요. 우와, 정말 맛있겠다. 이제 불을 줄이고 대파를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후레이크도 넣어주세요. 국물 맛이 끝내주는 김치 우동. 요거 진짜 소주 한 잔 생각나네요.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